표고버섯 장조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표고가 제철이에요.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표고를 흐르는 물에 얼른 살짝 씻으세요. 이 뒷면을 깨끗하게 씻으셔야 돼요. 표고에 전체 꼬다리를 딱 밑동을 자르는 게 아니라요. 여기 보면 배지 부분에 있는데 여기만 딱 잘라내세요. 요만큼. 요렇게 보면은 그 단단하게 버섯 앉았던 자리가 있어요. 끝부분 여기까지만 딱 잘라내세요. 어쨌든 여기서도 육수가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오늘 표고버섯의 맛의 비결은 요거예요. 팔팔 끓일 때 어묵을 살짝만 넣어주세요. 살짝만 그냥 데치는 거예요. 생수고요. 진간장, 마늘, 고추, 한번 데쳐놓은 어묵, 다시마잎, 설탕, 이렇게 해서 바글바글해서 육수를 내주면요, 정말 맛있는 표고버섯 장아찌 육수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 설탕은 음, 달다고 생각하면 좀 덜 넣으셔도 돼요. 잘 녹여갖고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장아찌를 할 때 너무 싱겁게 하면 해놓고 나면 버섯들인 게 뭉그러져요. 팔팔 끓죠? 요때 한번 간을 보세요. 간을 봐서 만약에 좀 짠 것 같으면 물을 좀 희석하고요. 안 그러면 뭐 싱거우면 간장을 더 넣어도 되고 설탕을 더 넣어도 돼요. 근데 너무 많이 오래는 끓이지 마세요. 그럼 또 짜질 수 있으니까. 충분히 어묵에 그 맛이 다 나왔어요. 불을 끄고 팔팔 끓을 때 부으세요. 다른 거 없어요. 그냥 요렇게 두면 돼요. 요렇게 돼갖고 숨이 죽으면 아래 위로 뒤집어주면은 간이 잘 배겠죠. 지금은 설컹설컹하게 올라와서 간장물에 다 안 앉은 것 같지만 시간이 가면 이제 간이 들어가면서 촉 주저앉아요. 이렇게 해서 식힌 다음에 냉장고 넣어놓고 한 삼 일 후서부터 먹으면 돼요. 표고버섯 장아찌가 다 완성되었습니다. 밑반찬으로 정말 좋아요. 제철에 나오는 식재료니까 맛있게들 만들어 잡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